When a giant star dies, 거대한 별이 죽으면 it can explode, 폭발하죠. And collapse, 붕괴합니다. 폭발하고 붕괴한다. It becomes much smaller, 훨씬 더 작아집니다. 왜요? 아, 잠깐만. 우리 explode 앞에 이거 collapse도 있지 않았어? 오케이, 다 있네요. 자, 거대한 별이 죽으면 폭발해서 붕괴가 돼요. It becomes much smaller. 사이즈도 되게 작아져. But 그런데 retain, 보유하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The same mass, 시험이야, 질량. 하지만 얘가 가진 질량은 똑같아. 똑같은 질량을 가지고 있어. Because it is so dense. 너무 빽빽하기 때문에, 빽빽하다 다른 말로 밀도가 높기 때문이에요. 너무 밀도가 높아서 its gravity, 그것이 가지고 있는 중력은요, becomes 뭐가 된다? Incredibly 시험입니다. 굉장히 그 중력은 becomes incredibly 굉장히 strong, 강해요. 그리고 pulls in 시험이야. Pull in 빨아들이다. 빨아들여요. Everything nearby 근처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빨아들여. 거대한 별이 죽으면 폭발해서 붕괴한다. It becomes much smaller. 훨씬 작아져 사이즈가. 하지만 retain the same mass. 똑같은 질량을 유지하고 있어. It is so dense. 밀도가 높아서 its gravity 그 중력은 becomes incredibly 굉장히 strong. 중력이 강해요. And pull in everything nearby 근처에 있는 모든 걸 다 빨아들여요. It then 그리고 나서 becomes a black hole 그리고 나서 블랙홀이 되어 버리는 거야. 거기서 becomes a black hole 그리고 나서 블랙홀이 돼버립니다. 자, 블랙홀은요 are not actually hole 하지만 그것은 구멍이 아니야. In fact, 사실은 블랙홀은 the opposite 그 반대야. 블랙홀은 그 반대야. A real hole 진짜 구멍은 실제 구멍은 empty space 뭔가가 비어 있는 공간이어야 돼. 구멍이면 비어 있어야 돼. But 그런데 블랙홀은요 is full of 뭐가 가득해? Matter 시험이야. 물질로 가득해요.
블랙홀은 까만 구멍이지. 그럼 구멍이 뭐야? 안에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이건 비어 있지 않아. 물질로 가득해. So, what do they look like? 그럼 어떻게 생겼어요? It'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뭐가 불가능한데요? To say. 말하기 불가능해. 왜? 블랙홀 어떻게 생겼어? 우리 못 말해. 왜냐하면 no one, 그 어느도 아무도 없어. Has been, 가본 사람이 inside of one. 블랙홀 안으로 들어가 본 사람은 no one, 아무도 없기 때문이야. Their gravity, 그들의 중력은 너무 강해서 that 더하기 완문합니다. 그들의 중력은 너무 강해서 light, 빛도 escape 할 수 없어. 시험입니다. 탈출하다. 너무 강해서 심지어 빛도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invisible 하겠죠. 시험이에요. 보이지 않는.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 다시 가. Their gravity, 그들의 중력은요, 너무 강해서 심지어 빛도 탈출할 수가 없어요. This makes them, 이것이 그들을 보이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블랙홀은. 그럼 어떻게 연구해? Scientists can only study black hole. 우리 블랙홀을 연구할 수 있는 방법은 by observing, 관찰하는 거야. How, 어떻게 주변에 있는 물체가 behave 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Behave 시험입니다. 행동하다. 주변에 있는 물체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그 해답이 나올 거란 얘기예요. So 과학자들은 오직 어떻게 그 주위에 있는 그 물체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observe, 그거를 목격함으로 인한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블랙홀을 연구할 수 있어요. There are three main parts. 자, 주된 부분은 딱 세 가지가 있죠. Main part 세 가지의 주된 부분이 있습니다. The edge, edge 단어 시험이에요. 가장자리. 가장 끝에. 블랙홀의 가장 끝 가장자리는 is called outer event horizon 이름입니다. Outer event horizon이라 불려요. Horizon은 수평선이란 뜻이야. 지금은 몰라도 돼, 이런 거는. 가장 외곽에 있는 outer event horizon이라 그래요. 해석할 때 이건 그냥 영어로 쓰면 돼요. 가장 끝에 있는 가장자리는 outer event horizon이라 불려. Here 여기서 gravity 중력은 not too strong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 중력은 크게 강하지는 않아요. 어디 가요? Outer event horizon. 여기가 바로 outer event horizon이야.
A powerful spaceship, 정말 강력한 우주선이라면 might be able to, 가능할 것 같긴 해요. 뭐가 가능해요? Escape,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어디는? 외곽은. Next, 그 다음에는 inner event horizon, 그 안에 이쪽에는 이제 inner event horizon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요. Inner event horizon이라 불리는 이게 바로 그 안쪽에 있습니다. Beyond 시험이에요. 뭐뭐를 넘어서. 포인트는 지점이라고 할 거야. 자, 이 지점을 넘어가면요. Inner event horizon, 이 지점을 넘어가면요. Nothing can resist. 그 어느 것도 resist, 저항할 수 없습니다. 뭐를요? The black hole. 블랙홀의 pull. 그 당기는 중력을 우리는 아무도 그것을 탈출할 수가 없어요. Anything, 모든 것 that cross 지납니다. 지나가다. 여기 inner event horizon을 지나가는 모든 것은 이렇게 주어야. 모든 것, 무슨 모든 것? 아, inner event horizon을 지나가는 모든 것은 will begin, 시작할 거야. Fall, 떨어져요. Toward, 뭐뭐를 향하여 다 넘어지게 될 거야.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될 거야. 뭘 향하여? The center of the black hole. 블랙홀의 센터로 다 빨아들여질 겁니다. 여기를 지나서 바로 여기가 센터겠죠. So 겉에는 outer, 그 다음에 들어가면 inner이야. 하지만 inner 안으로 들어가면 모든 것이 다 빨라 들어가요. 그리고 inner event horizon을 지나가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센터, 블랙홀의 중앙으로 가. 그리고 바로 그 중앙은 아주 한가운데 이름은 이렇게 불려요. Singularity. 바로 여기야. Singularity라 불려요. 그러면 맨 외곽은 outer horizon이라 그러죠. 여기는 inner event horizon, 그리고 가장 중심점은 이름이 singularity라 불립니다. The middle is called the singularity. This is where, 바로 여기서 the remains, 아, 시험입니다. 잔해물.
남은 것들, 잔해물 of the collapsed star, 죽은 별이야. 멸종된 별, 죽은 별의 잔해물이 바로 여기에 존재해요. Stars are made, 별은 만들어줘요. Interstellar matter이 gather and heats up. 자, 갑자기 별의 생성 과정 이 문장을 빠집니다. 여러분 녹음하지 마시오. So 여기까지. 자, 바로 중간은요, singularity로 불리고요. 죽은 별들이 다 여기 죽은 별의 잔해물들이 다 singularity에 모여 있어. Singularity에서 쫙 빨아들이니까 블랙홀의 센터가. There are black hole. 블랙홀이 있어요. All across the universe. 우주 전역으로 있어요. There's even one. 심지어 하나 있어요. 어디에? In the middle of. 한 가운데도 있어요. 어디 한가운데? Our galaxy. 우리의 우주 한가운데도 블랙홀이 있어요. But 근데 블랙홀은요, do not last forever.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 they slowly fall apart. Slowly, 천천히 fall apart 시험입니다. 붕괴하다. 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 they, 그들은 slowly, 천천히 fall apart, 붕괴됩니다. In the end 발음이죠. 결국 나중에는요. All of the matter, 모든 물질. 무슨 물질? They have pulled in. 그들이 pull in, 끌어들였던, 끌어당겼던 모든 물질은요. Is returned, 돌아옵니다. 어디로? To the universe, 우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So, 우주로 다시 돌아오는 과정까지 보았습니다. 단어시 한 번 더 볼게요. 첫 번째, 똑같은 질량은 갖고 있어요. 밀도가 높다, 중간에 하고. 굉장히 강해서 모든 걸 다 빨아들여요. 그러면 블랙홀이 되는 거야. 근데 블랙홀은 진짜 hole이 아니야. Hole이면 비어 있어야 돼. 근데 블랙홀은요, 물질로 가득해. 그럼 어떻게 생겼어? 말하기 힘들지만 왜 아무도 가본 사람이 없거든요. 그 중력은 너무 강해서 빛도 escape, 탈출할 수가 없댔죠. 그래서 invisible, 보이지 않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이들을 자, 주변 물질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유추할 수 있어요. 블랙홀에는 세 개 있어. 맨 끝에는 outer event horizon, 두 번째 inner event horizon, 그리고 singularity라는 이렇게 세 개로 돼 있고요.
자, inner event horizon을 지나면 아무것도 resist, 저항할 수 없어요. 다 빨려 들어가요. 그리고 가장 중앙 지점에는 singularity가 존재하고 거기에 죽은 별들의 잔해물들이 묻혀 있습니다. 자, 블랙홀 엄청 많죠. 우주의 중앙에도 있어요. 그런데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아. 얘네들도 천천히 붕괴하고요. 그 빨아들인 모든 물질들은 다시 우주로 returned, 돌아옵니다. 자, 밑에 이제 하나씩 찾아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their birth, 그들의 특징. 자, 탄생부터 시작합니다. 썼어요. A giant star. 맨 처음에는 giant star이었어요. 그런데 explode. 여기 S 있지? 붙여라. Becomes smaller. 굉장히 작아지죠. Without losing mass. 하지만 질량은 똑같아. 질량을 잃지 않아요. 다음 full of, 뭐가 가득하댔어요. They are full of matter. 물질로 가득해. 그리고 strong, 굉장히 강한 gravity가 있어요. Cannot be seen, 볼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invisible이라 불렀죠. 자, 맨 처음에 무슨 이벤트? 자, outer event, inner event horizon, 그 다음에 singularity. 단어 시험, feature 시험입니다. 특징, S 빼세요. 특징.
자, next page. What is the passage mainly about? 자, 주제 찾으십니다, 여러분. Shrink 전에 봤는데 한 번 더. 자, 세 가지 종류의 블랙홀. Danger, 위험이요? 물론 위험한데 블랙홀이 이끌어낸 위험, 이걸로 야기된 위험 아니에요. 왜 블랙홀이 줄어들고 폭발하는지 아니죠. 정답은 이겁니다. Characteristic of black hole. Characteristic 시험이에요. 특징. Characteristic 특징 of black hole. 블랙홀의 특징 되겠습니다. 자, 얘네 왜 not seen? 왜 못 봐? 왜 안 보여? 이 말이에요. 왜 블랙홀 못 봅니까? 너무 멀어서요? 사실 존재 안 해서요? 되게 작아서요? 아니면 light를 다 빨아들여서요? 정답은 D. Extremely 단어 시험 체크하세요. 극도로. 극도로 작기 때문이에요. So, 극도로 extremely 시험입니다. What is true about the three main parts of the black hole? 자, 블랙홀의 세 개의 outer, inner 그거 있었죠. Singularity가 센터에 있다. The main part는 about the same size, 똑같은 사이즈다. Outer event는 has the strongest다. Collapse star는 spread, 퍼져간다. 자, 답은 나왔죠? Singularity는 블랙홀의 가장 중앙 센터에 있어요. 세 가지가 똑같은 사이즈에 안 되겠죠. Outer이 가장 크다고? 아니요. Singularity가요. 죽은 별을요? 다 퍼져간다? 아니요. Singularity만 있어요. So the answer D. 이거는 D였습니다. 아까 했었어요. 5 and 6. 자, observe, object하고 쳐다보세요. How can scientists study black hole? Observe, object 나오는 부분. By observing how the objects around them behave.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관찰하고 나서.
Fall apart, return 나와야 돼요. They slowly fall apart. 그 다음 returned까지 같이 하래요. And is 보이지? 그것도 넣어야 돼. Returned to the universe. They slowly fall apart and it returned to the universe. 여기까지입니다.